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좋은 꿈 많이 꾸셨나요? 어려운 시기가 지나 2022년은 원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호랑이 기운 넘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드리는 도서는 박미연 작가님의 생태 SF 판타지 동화입니다. 동물이 사라진 세계, 정체불명의 바이러스로 모든 포유류가 사라진 미래의 어느 날, 주인공에게 살아있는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지구의 마지막 남은 고양이를 지키기 위한 주인공 서림의 모험기를 담아낸 생태 SF 판타지 동화입니다. 어린이, 청소년들, 성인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동화이네요. 책을 통해 아이들이 지구 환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우리 책으로 만나보아요.